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어떻게 지금 쓰였냐. 지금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live coding을 한번 해봤는데, 일단 내비게이션, 어, state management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가 로그인 그 홈에 갔을 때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렸죠. getBuilder랑 obx 이렇게 두 개를 보여드렸고, 이 getBuilder는 이 user controller에서 우리가 user controller에 있는 user 데이터를 보여줄 때 getBuilder를 사용을 했는데, getBuilder와 오비엑스의 차이는 getBuilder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타입이, 다시 한번 가서 볼게요. 데이터 타입이 다음과 같이 RX 타입이 아니라 그냥 일반 타입, 뭐 어느 타입이든 상관없어요. 그냥 이런 타입인 경우에 보여주는 거고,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업데이트를 사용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. 실제로 데이터를 바꿀 때 이 user가 지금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왔고 그거를 다른 하위 트리들한테 알리려면 이 업데이트라는 걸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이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그 getBuilder가 덮어씌워져 있는 경우에는 다 반영이 돼서 보여요. 처음에 업데이트 되기 전에 있는 값이었다가 업데이트가 되는 시점에 그 값이 다른 걸로 바뀌는 바뀌어서 보이는 이런 식으로 되게 그 데이터가 바뀔 때 그때그때 바로 그 보는 게 가능하고요. 사실 이게 state management의 그 state management를 쓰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, 우리가 그 내비게이션 하는 중간에 그 state management를 안 쓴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예를 들면 여기서 데이터를 입력을 했죠. 그래서 back을 하는 시점에 사실은 여기 가는 시점이랑 나오는 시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면 얘를 쓰고 나서 여기서도 그게 보이려면 파라미터를 넘겨서 다시 돌아와야 돼요. 여기서 입력하고 돌아왔을 때 이 파라미터를 가져와서 보여줘야 되는데, 만약에 데이터베이스를 안 쓴다고 가정했을 때 되게 파라미터 수가 엄청 많아지겠죠. 그리고 그 예를 들면 이게 한 depth일 때만 이런데도 이런데 예를 들면 투, 투 depth, 쓰리 depth로 넘어가면 계속 파라미터로 넘겨야 되는 게 엄청 많아지는 거죠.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컨트롤러라는 그 GetX에서 제공해주는 tool을 사용을 하는 거고, 여기 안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가 그 안에 있는 하위 트리에서 이 데이터에 접근을 하는 형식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가장 큰 state management의 큰 그 쓰는 이유이고, 어, 이 크게 또 두 갈래가 나뉘는 거 방금 말씀드렸듯이 GetX, 예, 그 getBuilder랑 obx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해서 데이터 보여주는 걸 사용을 하고요. 어, 사실 뭐 이거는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일반 타입이랑 RX 타입의 차이는 stream하게 가져오냐 future로 가져오냐입니다. 그래서 이 데이터가 바뀌는 걸 그때그때 반영을 해서 계속 보여줘야 되는 경우에는 그 getBuilder가 아니라 OBX, 그러니까 stream하게 데이터를 binding을 해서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. 만약에 그 user가 어떤 액션을 할 때마다 바뀌어지는 데이터를 보여줘야 된다. 그럴 경우에는 getBuilder, 즉 그 stream한 데이터가 아니라 future로 계속 어떤 액션 할 때마다 바뀌어지는 데이터들을 보일 수 있게 이렇게 그 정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요게 state management이고요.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내비게이션. 제가 이 내비게이션 같은 부분도 그 여기서 정의를 해서 한번 쓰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getPage 안에 또 getPage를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런 거 언제 사용을 하냐? 예를 들면 우리가 계속 어, 뭐 off off all named를 제일 많이 사용을 했는데 어, 실제로 앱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. 다 지우고 끝까지 가는 페이지가 아니라 그 계속 stack이 쌓이는 형태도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 이 home에서 todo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여기서 제가 음, children이라는 걸 사용을 하면 여기서 get page를 또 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안에 얘를 똑같이 넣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, 이렇게 넣는다 가정을 했을 때 얘랑 얘는 차이가 있어요. 얘는 지금 아예 바깥에 있잖아요. 이 get todo가. 그래서 얘는 지금 slash todo 이렇게만 사용이 되고요. 얘는 어떻게 사용되냐면 slash home 안에 todo 이렇게만 사용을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 두 개를 언제 구분해서 사용을 하느냐면 우리가 앱을 쓰다 보면 한 번에 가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어떤 루트를 쌓아서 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그 notification에서 어떤 페이지를 눌러서 한 세 개 정도 그 타고 들어간 다음에 앱 페이지가 나오는 곳으로 가야 된다. 그런 경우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. route를. 그래서 뭐 get toNamed 여기서 home to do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겠죠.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그 back, back으로 get back, 그러니까 돌아왔을 때 이거 전으로 가요. 그러니까 to do 전인 홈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홈 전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내비게이션 stack이 쌓이는 경우가 되게 다양하겠죠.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stack은 어떻게 사용되냐면 홈, 그 다음에 그 위로 또 stack이 쌓여서 to do 이런 식인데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. home, home에 to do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뭐 팝이 됐을 때 동일해요. 얘가 위에 같은 경우에는 얘가 팝되면서 일로 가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팝되면서 얘로 가는 건데 어 미세한 차이겠죠. 그러니까 한 번에 가는 경우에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그 외에는 사실은 이게 좀 더 안정적이에요. 왜냐하면 어 제가 지금 이 세션에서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어 argument로 넘겨서 걔를 가지고 binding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걔 어, 그 안에 있는 것까지 binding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써버리면 그걸 할 때마다 걔 파라미터가 필요한 거죠. 그 argument가. 그러면 되게 쓰기가 불편해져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택 하나씩 하나씩 쌓는 게 좋은데 어, 사실 지금 GetX가 제가 지금 시점으로 써볼 때는 웹까지 막 안정적으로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를 다 제공을 해주진 않는데, 그러니까 뭔가 만족도 높게 써, 사용이 되진 않는데 어, 제 생각에 이렇게 스택을 두 개로 나누는 이유가 이런, 이런 용법을 쓰는 이유가 웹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웹 같은 경우에는 어, 호, 슬래시 홈으로 갔다가 슬래시 home todo로 갔다가 팝 되면서 얘로 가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웹에서 주로 많이 사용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앱 같은 경우에는 notification 아마 이 정도 수준으로만 주로 사용이 되고 그 외에는 아마 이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제일 처음에 그 이런 식으로 제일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아예 바깥에서 다 정의를 하는 형식으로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얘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얘가 밑에 게 없고 위에 거일 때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하고 우리가 홈에서 todo로 갈 때 어, 너무 많다. 일단 좀 지웠다가 홈에서 todo로 갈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routing을 했죠. 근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지금 어떻게 바꿨냐면 지금 어떻게 바꿨냐면 이렇게 안으로 넣었어요. 홈 안으로. 바깥에 있는 건 주석 처리하고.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에러가 떠요. 왜냐하면 지금 내가 내비게이션 걸어놓은 건 todo인데 슬래시 todo인데 얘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애로 가려고 하니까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얘를 슬래시 home todo로 바꿔줘야 됩니다. 그러면 얘가 이제 routing이 되죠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routing을 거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전에 그 얘는 뭐 to named니까 삭제되는 경우가 아니고 돌아갔을 때 이제 다시 홈으로 돌아오고 갔을 때 또 이렇게 home todo 이렇게 쌓이고. 그래서 뭐 되게 특이한 경우 아닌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쓰시지 않고 쓰고 얘도 그냥 바깥으로 빼버리는 게 더 용이합니다. 사용성에 있어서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routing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routing 같은 경우에 제가 쓰고 있는 게 한 세 개 정도? 두 개 정도인데 toNamed랑 여기 splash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off all named 이렇게 두 개를 이번엔 좀 사용을 했어요. Off all named 같은 경우에는 얘로 갈 건데 그 전에 있던 그 route들은 다 지워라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어 슬래시 그 splash page slash splash였던 게 없어지고 얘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여기 routing을 좀 보시면 going to splash로 갔다가 홈으로 가면서 얘를 리무빙 하죠. 이런 식으로. 그럼과 동시에 그 제가 여기 들어갈 때 또 마찬가지. 아, 얘는 이제 to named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다 지우고 그 다음 걸로 간다가 있고요. 그 뒤로 이제 홈에서 제가 쓰는 건 to named였죠. 그래서 그 todo로 가는 거 이렇게 to named로 stack을 쌓는 거죠. 얘는 앞에 있던 걸 지우는 게 아니라 그대로 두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back button이 생기는 거예요. 그 전에 있는 그 이기 때문에 app bar에서 자체적으로 그 뒤로 갈 게 있기 때문에 back button이 생기는 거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주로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어 뭐 dynamic link나 뭐 여러 가지 좀 어, route 이렇게 페이지를 버튼을 눌러서 가는 거 말고 다른 방식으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또 여러 가지 사용되는 용법들이 있는데 뭐 until, get until 같은 경우에 어, until 뭐 얘가 어디가 될 때까지 가라 뭐 이렇게 설정을 하기도 하고 뭐 이거는 뭐 지금 따로 사용은 하지 않을게요. 이렇게 뭐 사실 크게 이렇게 세 개 정도만 사용을 하고 나머지는 많이 사용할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routing을 두 가지로 세팅을 해 놓으면 보통 to named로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고 그 off all named랑 to named 이렇게 두 개 보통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routing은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거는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 거는 binding, dependency injection. 제가 일부러 좀 세 개를 사용을 해서 좀 보여드렸는데 사실 뭐 할 때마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뭐 여러 개인 경우에는 이게 되게 편리한데 뭐 하나인 경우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상 그냥 해당 스크린에서 정의를 해버려도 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아까 제가 메인에서 물론 얘는 뭐 root라는 제가 routing을 따로 쓰진 않았기 때문에 얘를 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여기다가 한 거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 binding을 따로 페 내비게이션 route에서 설정을 하지 않고도 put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put을 했고 이 안에 있는 splash에서 그 사용을 했죠. Splash에서 이런 식으로 그 bind를 했죠. 그래서 put을 이 전 타이밍에 했기 때문에 여기서 bind를 할 수 있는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어, injection 타이밍이 그, 그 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기만 하면 된다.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던 binding 세트는 이렇게 총 세 가지. 홈페이지로 갈 때, home screen으로 갈 때, 그 다음에 todo로 갈 때, 그리고 sign up으로 갈 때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제가 binding하는 걸 보여드렸고 거기서 사용할 컨트롤러를 이렇게 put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lazy put인데요. 어, lazy put이라는 게 있어요. lazy put은 이런 식으로 어, 실제로 이 binding 된 타이밍에 binding하는 타이밍에 put을 하는 게 아니라 bind를 할 때 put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얘를 이렇게 썼다고 치면 이 make to do 얘를 처음으로 사용하는 곳이 어디냐면 home screen에서 to named로 todo로 갔을 때죠. 그래서 todo 스크린에서 사용을 하는데 어, 여기서 요 타이밍, 이 bind 하는 타이밍에 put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instance가 언제 만들어지냐면 이 bind 하는 시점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냥 bind 타이밍이 그 put하는 타이밍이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사실상 체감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잘 못하는데 어, 예를 들면 그 여기 그 이 페이지 안에, 그러니까 todo 들어가는 타이밍이 아니라 그 안에 어떤 그 또 내비게이션 하는데 그때 사용을 하게 된다. 만약에 그때 bind를 한다. 그러면 여기서 사용 안 하고 그 안에서 그 실제로 instance가 생성이 되는 거죠. 좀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조금 이 binding에 있어서 당부 드리고 싶은 말은 put 타이밍인데요. put을 하는 타이밍. 얘를 빨리 해도 버그가 생길 확률이 높고 늦게 해도 버그가 생길 확률이 높아요. 사실 늦게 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늦게 하는 건 바로 에러 log가 이게 빨간 스크린 뜨면서 너가 지금 아직 put도 안 했는데 bind 한다, 이런 식으로 에러 log를 뱉어주기 때문에 뒤에 하는 거는 뭐 잡기가 쉬운데 버그를 앞에 하는 건 되게 버그 잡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어, 어떤 컨트롤러에 있는 데이터를 여기서도 사용을 하고 그 안에서도 사용을 하는데 어, 아, 여기서도 사용을 하고 그, 여기 안에서 사용을 하는데 put 타이밍을 음, 아니죠. 다시 여기서 사용을 하고 여기서 사용을 안 한다고 했을 때 put 타이밍을 여기서 이 홈에서 해버리면 여기 들어갈 때 생기는 게 아니라 홈이 홈으로 들어올 때 생겨버려요. 그러면 뭐 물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갈 때밖에 사용을 안 하니까 크게 이슈가 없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그 데이터를 다른 데서 사용을 해야 된다. 다른 데서 또 들어갈 때 binding을 또 한다. 그런 경우에는 버그가 생길 수 있죠. 그래서 정말 사용하는 타이밍 그리고 그 밑에서 중복돼서 사용되지 않는 경우에만 않는 경우에 한해서 binding을 하셔야 되고요. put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put을 하실 때 정말 어디에서 put을 할지 주의를 잘 해주시고 put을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이 정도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 어, 제가 되게 어, 코드 순서도 되게 좀 뒤죽박죽으로 코딩도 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 좀 동영상을 좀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라이브 코딩하는 형식으로 영상을 찍었고요. 어, 처음에 GetX 진입장벽이 되게 높은데 이 영상 보고 조금이라도 진입장벽이 낮아져서 어, 좀 더 정말 좋은 앱들, 시중에 나왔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앱들을 많은 분들이 만들었으면 좋겠고, 특히 한동대 컴공과에서 그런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